제31화 삼륜. 그러니까 그게 말이지, 삼륜이 이름이 아직까지 밝혀지지도 않았다는 거지. 삼륜의 이름이 아직도 안 밝혀졌대. 그럼 네가 삼륜을 쫓아가자. 두두두두. 저기 삼륜의 모습이 보인다. 두두두두두두두두. 대왕 죽여. 삼륜 사막 쪽으로 간다. 간다. 이상. 내가 쌤이 내가 쫓을게. 와! 막상 막하. 사막에 달리는 삼륜 바이크. 그 뒤로 달리는 쌤이. 촤! 와! 여기는 경찰서? 야, 삼륜. 네 이름이 뭐냐? 내 이름은 성은 삼륜, 이름은 바이크, 일명 삼륜 바이크다. 뭐 삼륜 바이크. 그런데 내가 반도체를 가져가려고 하는 이유가 있지. 누가 나한테 반도체를 가져오라고 했는데 그 사람, 쌤이 그 사람의 이름이 누군지 알아? 그 사람은 바로 율리우스 카이사르야. 뭐? 깨. 율리우스 카이사르. 내가 뭘 그랬잖아. 혹시 반도체로? 그래, 맞아. 반도체로 난 로봇을 만들려고 하지. 근데 반도체를 훔치네요. 아니, 얼른 꺼져!
하늘로 올라갔다고 한다. 한, 저 속을 줄 알고? 여기는 경찰서야. 삼륜 합체! 팡! 으아, 돈다! 우리가 어떻게 돌아? 돌아버려? 너희는 하늘나라로. 그래서 하늘나라로 올라가고 있다. 삼륜. 뭐 이걸로 지구를 없앤다고? 우리 땅이 없어. 과연 율리우스 카이사르와 삼륜 바이크의 대결은 다음에.